어렸을 때 하면 바로 떠오르는 기억이 있나요?
음, 뭐 특별한 건 아닌데 엄마가 직장을 다녔을 때라 평일 낮에 엄마랑 같이 시간을 보낸 기억이 없는데 그날은 무슨 날인지 엄마가 출근을 하지 않으셨어요. 저는 열 살 정도였던 것 같고 아마 개교기념일이었던 것 같은데 엄마는 평소보다 말이 없으셨어요. 그래서 왜 그럴까 눈치 보고 있었는데 점심시간이 돼서 엄마가 뭐 먹고 싶냐고 물어보길래 솜사탕. 저희 동네에 놀이기구 서너 개 있는 작은 공원이 있는데 그마저도 넉넉하게 살 때가 아니라 가기 되게 힘든 곳이었거든요. 근데 그날 무슨 날인지 엄마가 아무 말 없이 거기를 저를 데리고 갔어요. 햄버거를 먹고 솜사탕을 먹고 삼천 원이나 하는 놀이기구를 타고 막 신나야 정상인데 가만히 앉아서 먼 곳만 바라보고 있는 엄마가 어린 마음에 신경이 좀 쓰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아무 말 없이 가만히 앉아 있었는데.
어머니한테 무슨 일이 있었던 건가요?
전혀 몰라요. 물어보질 않았거든요. 지금 물어봐도 엄마는 기억도 못할 것 같은데 그냥 그렇게 흘러간 하루였어요.
왜 그날이 떠오를까요?
어, 음, 모르겠어요. 음, 저도 뭐 특별히 기억하려고 가지고 있는 기억은 아닌데 어, 그냥 모르겠어요.